2층 모이고 하나. 모이고 빠짐. 빨핑 뭐지?
B형 이거 구름다리 커넥터 아 뚫어줘도 돼.
응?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회관으로 갈게.
회관까지 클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회관감.
나이스 컷.
1층 교실, 1층 교실 밴드.
우측 컷.
무치 컷 나이스.
부엌 쪽 조심. 부엌.
이거 서마이트 안방에서 붙일 수 있거든?
잠시만요. 이거 구름다리 스케 터줄게요.
이거 1층에 밴딧 있는데? 나 회관에서 뺀다.
응.
마라스 올림.
<laughs> 나을 것 같더라 이 새끼야.
아, 회관 안방에 있어요.
안방에 예거?
예.
하나는 아기방, 하나는 애기방.
아, 형 안방 그 들어가던데.
안방?
아, 안방 컷, 안방 컷. A방, A방, A방. I방, I방. 라스트 I방.
어이구! 하나 드랍, 하나 드랍. 그냥 쏘골. 발키리 딸피 피오.
드랍이래, 드랍이래, 드랍이래. 그럼 주방.
네, 서.
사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방.
짝타 제조.
짝타 없음. 내 드론 있음, 짝타에. 크레모도 있네.
무기고 계단.
해관 커넥터 열려있으니까 조심하고.
줌 하고 있어라 빵. 줌. 이러고 있어 그냥 빵.
흰게 아닌가? 보고 있어요?
어, 보고 있어. 흰게 보고 있어. 왼쪽에 딱 붙어서 봐. 왔다 무기고 계단.
나이스.
너무 좋아.
아, 마에스트로가 있구나 여기.
주방 안 보이고.
아, 나 아니 마에스트로를 화장실에 붙이는 건 어디 있어 세상에.
아쿠아도 클이에요.
호라인가?
뭐지인가? 뭐 잡았지 씨발?
예거 잡은 것 같은데?
당구장까지 클.
아, 저런데 없네.
나이스.
얘네 갑자기 뇌절한다.
템포 빠르게.
야,
이거 VIP 작업 중임.
그러네.
위에 작업하고 있어. 여기 캠 있어요, 캠. 조심.
이거 침실에서 누가 작중인데
오. 여기 강화 안 돼 있어요.
저 뚫어드릴게요. 봐줘요.
뭐 하나 부상, 뭐 하나 부상.
확인.
형 설해요, 설.
박살, 박살.
아, 나 설이구나.
네.
아, 마이스로. 미라디, 미라디.
아이고.
아, 뭔데?
아, 이거 빵님을 쏠 수가 없어갖고.
왼쪽, 왼쪽.
왼쪽에.
밑에 있다. 어디가? 조건이 어디가?
여기잖아. 밑이라며.
안 peeking 안 해도 돼요.
해치 뚫렸나? 아, 뚫렸을 텐데.
예, 해주 뚫렸을 거예요.
아, 뚫렸어.
<laughs> 무서워.
마이니까.
나이스.
우와.
오!
오?
솔직히 이거 죽은 건 줄 알고 안 쏜 것 같은데, 더 이상.
진짜.
Nice!
맞죠? 맞죠? 중간에 끊기더라고.
못 맞출 뻔했어.
스파 그대로.
아, 예거야.
확인. 자, 주방 cam 깨갖고. Cam이란다.
화장실 안 보임. 지금 스파 안 보임.
제가 봐도 주방 와볼까? 주방 클. 중계 올라오는 거 볼게요, 제가.
언더시퍼 실패.
확인.
스파 빠졌는데? 어디로 빠졌냐? 얘? 뭐야? 2층 갔나?
마의 cam.
난세?
아, 얘거야, 이게 말이 되냐.
얘가 어딨어?
아, 스파에서 안 보임.
이거 살짝 와. 잘났다.
1층 들어왔어요.
창고였구나. 짤! 이건.
야, 떼쳐 죽으면 안 돼.
3등도 핵, 3등도 핵.
어차피 4대4인데 뭐 그게 뭔 중요해.
네, 3등도 핵. 한 명. 예배당. Nice. Nice.
꺼져, 내가 여포다.
엑스바스.
엑스박스?
Seconds left.
우리 뚫었어요.
디퓨저 히바나.
설중, 설중. 너무 혼자 있는데? 아, nice.
Nice nice.
발키리 1층, 발키리 1층.
발키리 아카이브 쪽 갔어요.
기록 보관 쪽.
아카이브 쪽.
8초, 확인.
발키리 사무실, 지원 사무실, 1층 지원 사무실.
<clears throat>
얘가 짤.
Nice.
쟤 옷장 왜 이렇게 안 뚫어놨나?
뒤 봐주는 중.
사이트 하나 짤.
나이스.
엘라 중계.
1층 하나.
엘라 중계하게.
이제 쪽.
엘라 1층 엘리베이터랑 중계 사이.
엘라 짤.
1층 발키리 1층 그 최강 1층 발키리.
복도. 복도 끝 닭. 사이트 들어갔고 복도.
라스트 딱 사이트.
좆됐다.
닭 사이트, 닭 사이트.
내 앞에 있는데?
아, 누워있다. 왼쪽.
누워있대, 누워있대. 바로 앞에 사인 난다. 누워있어요. 조건이 누워있음. 오른쪽 바로 누워있음.
나왔어요, 복도 쪽.
오이, 베어링 개봐요.
나이스.
모찌 있고.
일단 스파는 클.
차고 클리어.
체육관 클.
여기 밀어놨어요. 깨놨음.
CC 클. 현보 클.
2층?
이거 카베 2층에 있다.
2층 확인.
침실, 침실.
침실, 침실.
빠짐, 빠짐, 빠짐.
여기 뚫어놨다, 뚫어놨다.
침실.
Red ping, red ping. 공사장 감, 공사장 감.
공사장 가요, 공사장 가요.
확인. 저
현보.
나 차고 볼게.
현보 카베, 현보 카베. 현보 카베. 현보 카베. 저 드론 부서짐 이제 못 찾아.
확인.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카베.
쏘아놨어, 쏘아놨어, 쏘아놨어.
카베 커, 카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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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아프다.
아플만 했다.
저 드론이 없네. 주방 열려있나요?
아니, 주방 안 열렸어요.
아, 이거 빠르게 열면 돼, 빠르게 열면 돼. 1분이면 돼.
어차피 두 개 남아있으니까. 와, C4.
깜짝이야, 씨발.
나이스.
하나 컷.
진입해야 돼요, 이제.
아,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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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블루 확인, 블루 확인.
Blue 뭐지?
블루 들어갔다.
블루 짤?
아니에요, 펄스 다운이에요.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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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모기 박스.
설중.
서려야 돼요. 봐줘, 봐줘, 봐줘. 아이고, 왼쪽.
Yellow ping, yellow ping.
싸우지 마요, 싸우지 마.
Back back back.
아, no no no. 총 아끼고.
예, red ping. Red ping 들어왔다. 예배시 들어왔어요. C4. 이거 해.
Nice.
Nice.
네요.
예거 컷.
Nice.
아야, 신호방해기 짤 여기.
확인. 가요.
여기 뚫자 서마이트.
유튜브? 모찌 피아노 계단?
아, 피아노 계단?
계단 계단 계단.
<laughs> 피아노 계단, 피아노 계단이라고 생각하고 지휘사 계단으로 뛰고 있었어 몸은. <laughs>